자, 앞에 길 좀 펴주세요. 차 좀 나가겠습니다. 차 좀 나가겠습니다. 앞에 길 좀 펴주세요. 죄송합니다.
사람 너무 많아요.
앞에 좀 비켜주세요. 자, 앞에 차 옆에도 좀 조심하시고요. 앞에 길 좀 펴주세요. 앞에 길 좀 펴주세요. 자, 죄송합니다. 앞에 길 좀 펴주세요.
자, 차량,
앞에 좀 펴주세요. 앞에 펴주세요. 위험합니다.
우리 차량도 일단 붙어가 나가겠습니다. 중간에 동지님들 넣어드리겠습니다.
네. 죄송합니다. 차 좀 빠져나가겠습니다. 자, 차 좀 빠져나가세요. 자, 형님, 좌회전에 나왔어요. 좌회전. 형님, 좌회전에서 나갔어요. 자, 좌회전에서 나가겠죠. 경찰들 좀 비켜주세요. 나가야 돼요. 경찰들 좀 비켜주세요. 경찰들 좀 비켜주세요.
저희들은 바로 갑니다. 바로 바로 나갑니다.
자, 앞으로 나갈게요.
조심하세요. <laughs> 조심하세요.
자, 형님, 앞으로 쭉 나가세요.
자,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다리 찢어져요.
도로에 계신 분들은 지금 나오시지 마시고 지시에 따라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.
다리 찢어져 안 돼.
아직 나오지 마세요. 도로에 계시는 분들은. 저희 차는 잠깐 대기합니다. 대기합니다. 좀 앞에 틈 보고 가겠습니다. 자, 도로에 계시는 동지분들은 지시에 맞춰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. 아직 안 들어오셔도 됩니다. 자, 우리 차량 따라 나가겠습니다.
대단하시다, 어르신. <laughs>
아니, 동지분들, 우리보다 앞에 가셔야 됩니다. 앞에 하고 너무 붙었기 때문에 앞에 가주세요.
아우, 사진 찍어야 되는데.